김은혜 의원님, 예.
지사님, 저희가 그 중앙협력본부하고 비서실에 법인 카드 내역하고 기존의 그 민선 6, 7, 8기 비서실 크기가 어떻게 됐는지 요청을 했는데요. 거의 자료가 오지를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이따가 제가 질의하기 전까지 법인카드 내역하고 비서실 크기 변동과 관련해서 자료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거는 저희가 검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예, 그건 자치사무에 관한 것이고, 지나치게 지방 정부들의 자치사무에 깊이 관여하시는 측면이 있어서 저희가 내부적인 검토를 거쳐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국감에서 자치사무라는 게 따로 있습니까?
아, 있습니다, 당연히.
지금 지사님 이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짚고 넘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아버지 없는 아들이 있나요? 국가가 없는 지방자치단체가 어디 있습니까?
분가를 하면 당연히 아버지가
국가로부터 위임을 받는 사무지, 지방자치단체가 그런 국정감사를 받지 않는다는 그런 생각부터 시작해서 이거는 지사님께서 이 자리에서 말씀하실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
언제부터
말씀을 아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뭐 말씀드렸는데 우리 헌법에 지방자치제도라고 하는 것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지방정부 역시도 이제 지방에 소속된 주민들이 직접 선거로 선출해서 권력을 위임하는 정부와 독립된 법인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국가사무와 지방사무는 명확하게 구분되고 있고, 또 국정감사에 관한 법률에 보면 국가위임사무, 또 뭐 정부로부터 지원받는 사무에 대해서 감사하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관행적으로 아주 오랜 시간 뭐 그 구분하지 않고 또 협조적 차원에서 지금까지 해왔지만 적정선을 좀 넘어서는 경우도 없지 않아서 저희로서는 적정하게 균형을 좀 유지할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예, 지사님, 우리 김은혜 의원님 말씀하신 그 자료 한번 검토를 해보시고, 예, 예.
검토해 보겠습니다. 네, 네. 아니, 저 국회에서는 지방사무 중에서 국가위임사무와 재정이 지원되는 사무만 하라고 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법대로 해야지요.
자, 일단 그 부분 일단 자료 제출 여부부터 먼저 판단해 주시고 준비가 되면은 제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 검토해 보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요구한다고 100% 응해할 의무는 없는 겁니다. 협조할 수는 있겠지만.
예, 예, 우리 지사님, 자, 지사님, 저 말씀 이제 그만하시고.